국경제학 공감보노 밑줄 훈련 시즌 일 보험계리사 이천십구 년 일 번부터 오 번. 일 번 수요 곡선은 Q는 이피분의 B, 시장가격 P는 십, 소비자 갑의 소득 B는 이백, 수요의 소득 탄력성. 이 번 효용을 극대화, 엑스제이 가격은 십 원, 와이제이 가격은 이 원, 예산은 오십 원, 엑스제이의 한계효용은 백, 와이제이의 한계효용은 이십, 예산 일 원이 추가적으로 증가할 때 소비자 갑의 효용 증가분은? 삼 번 재화의 분류 설명 옳지 않은 것은? 사 번 수요 곡선은 우하향하고 공급 곡선은 우상향, 단위당 조세 또는 보조금을 부과하는 정책 옳은. 오 번 국내 수요함수는 Q는 이천 빼기 P, 국내 기업들의 공급함수는 Q는 P, 국제가격 P는 천이백. 설명.